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음, 오늘 오전장 대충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고 어, 어제하고 뭐 며칠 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에이치엘비, 텔콘 RF제약, 필룩스, 삼성제약에 대해서 잠깐 어, 오전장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얘기 도움이 되셨다고 하, 생각하시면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른 얘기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 보죠. 음, 제가 이걸 확인을 좀 해보니까 이게 좀 여러분들 좀 잘 안 보이시는 것 같던데 이걸 어떻게 확대할 수 있는 방법이 참 마땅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제가 말로 일단 설명을 좀 드리는 쪽으로 그렇게 일단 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조금 화면이 깨끗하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요게 예, 요렇게 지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오늘 오전장을 잠깐 보시게 되면 반도체 섹터 어제 많이 밀렸었는데 아마 오늘 반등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반도체 섹터가 지금 현재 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조금은 차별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제 떨어질 때는 전반적으로 같이 다 떨어졌는데 오늘 올라올 때는 조금 차별적으로 올라오는 듯한 모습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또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한다면 미디어 엔터 쪽, 이쪽이 지금 어, 요 며칠 계속 지금 괜찮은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정보기술 요쪽도 좀 괜찮고요. 그 다음에 또 좀 괜찮은 섹터를 보게 되면 중국 소비주들, 오늘 아침에 제가 지난주부터도 아마 무, 저, 저희 무료방에서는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섹터였을 텐데 중국 소비주들, 어제 제가 대북주 관련한 얘기들 설명드리면서도 어, 중국 소비주 조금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이 중국 소비주들 지금 분위기 괜찮고요. 화장품을 중심으로 해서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제약바이오 쪽도 지금 수급이 조금은 괜찮게 돌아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좀 이따가 에이치엘비하고 또 같이 묶어갖고 한번 또 얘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약바이오 쪽도 지금 섹터가 괜찮고요. 어, 그 외에 이제 뭐 나머지는 특별하게 아주 큰 뭐 그 흐름을 갖는 섹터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뭐 백신 관련주 쪽도 조금 일부 뭐 괜찮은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만 큰 흐름은 아니고요. 어, 어제 코스피 코스닥 양매도 나왔었는데 일단 외인들 달러 지수 떨어지니까 일단 바로 들어오죠. 음, 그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현재 지수 상태도 보시면 나쁜 상태 아니고요. 이건 지금 십 초봉입니다. 그림만 보시면 돼요. 빨간색이 코스닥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시장은 조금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있고요. 음, 자, 한번 종목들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지금 먼저 나와 있는 게 필룩스인데, 필룩스부터 잠깐 보면 뭐 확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으니까 보시면, 제가 이거 처음에 요거 올라왔을 때 이거 이, 이 라인을 꺼드렸던 게 <coughs> 요날 올라왔을 때 아마 꺼드렸을 겁니다. 요 라인을. 그래서 위에 라인 요, 요 자리 잡히는 거 하고, 그리고 밑으로는 요 자리가 어, 저점이 될 것이다. 일단은 그리고 당분간은 이게 바로 못 올라간다. 바로 못 올라가고 여기 지금 저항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이쪽 지금 저항을 강하게 맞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바로 못 올라간다. 이 말씀 한번 드렸었고요. 그리고 나서 요 박스권에서 조금은 에너지를 모아야 갈 수 있다 했는데, 에너지를 모으면서 박스권에서 조정 보이면서 에너지를 지금 모으고 모은 상태에서 오늘 슈팅이 나왔는데 어, 조금 애매한 자리에서 지금 슈팅이 나온 상태라서 어, 요 자리를 어떻게 돌파하는지를 다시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 현재의 흐름은 매우 긍정적이죠. 조정 보일 때 거래량 줄여가면서 조정을 보였고, 거래량 터치면서 지금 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어, 흐름 괜찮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감을 한다 하더라도 내일 다시 도전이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 현재까지 필룩스 흐름은 예상해드렸던 그 흐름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데, 음, 중요한 라인은 칠천육백팔십오 원 라인, 어, 칠, 뭐 여유있게 보면 칠천칠백 원 라인이 될 수 있는데, 직전 고점 라인을 어, 돌파하는 요 시점에서 어떻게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바로 돌파를 해서 넘어가면 다음 어, 박스권까지도 볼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또 한 번 걸리는 상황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음, 또 한 번 밀릴 수 있는데 어, 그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어, 올라갈 확률이 조금 더, 또 돌파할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긴 하는데요. 자, 그 다음 이제 에이치엘비를 한번 볼까요? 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어, 조정을 조금 해야 되는 시기 구-, 구간에서는 조정을 좀 해주면 좋겠다. 근데 조정 없이 너무 빨리 많이 올라가게 되면, 어중간하게 상승을 하게 되면 에너지 다 쓰면 못 올라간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제 제가 최대 구간으로 십팔만 원, 십오만 육천 원에서 십팔만 원을 말씀을 드렸죠. 어, 지금 상황 오늘 보시면은 어, 십오만 칠천육백 원까지 찍었고, 이제 지금 십팔만 원 어제 찍은 상태니까 요 박스권에서 조금은 놀아주는 게 맞습니다. 코스닥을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에이치엘비 자체, 자체를 위해서도 이 구간에서 일단은 좀, 어, 거래량을 줄이면서 이 조정을 보여주는 게 그게 정상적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거래량 줄여가면서 오늘 조정 보이고 있죠. 음, 거래량을 지금 많이 만드는 거 좋지 않고요. 거래량을 최소화시키는 가운데 어, 지금은 이 운신의 폭도, 하루의 등락폭도 줄여가는 게 당분간은 좋습니다. 이러면서 에너지를 모아가고 실망 매물 받아가고 이렇게 하면서 모은 다음에 차후에 다시 십팔만 원을 돌파해서 올라갈 때는 그때는 시원하게 이제 이거 뚫고 뭐 갈 만큼 또 갈 수 있겠죠. 예, 일단 당분간은 조금은, 어, 여기서 찌글거리는 게, 어, 코스닥을 위해서도 그렇고 에이치엘비 종목 자체를 위해서도 요게 조금 더, 어, 나중에 크게 가기 위한 발걸음이다. 두 발 뛰기 위해서 한 발 지금 움츠러드는 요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 상태 조금 좋습니다. 뭐, 저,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어, 에이치엘비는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음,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였나요? 제가 말씀을 드렸던 삼성제약. 삼성제약도 삼천칠백 원 라인이 중요한 라인이다. 이 라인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밑에서는 매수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약간 좀 더, 어, undershooting 나오면서 이탈을 했었어요. 근데, 어, 어느 정도 지지를 하면서 다시 올려줬고, 어, 중요한 거는 오늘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다라는 게 일단은 좋습니다. 지금 윗꼬리를 달았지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어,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분봉 보시면은 분봉상으로는, 어, 한번 내려 찍은 게 좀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합니다만, 지금 뭐 전혀 그렇다고, 어, 문제가 될 상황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이게 이 거래량으로는 뭐, 어, 차후에 다시 올라오는 이 그림을 무너뜨릴 것 같진 않고요. 아무튼 요 자리를 지금 돌파하는 삼천칠백 원입니다. 요 삼천칠백 원 라인을 돌파하는데 거래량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거래량을, 어, 동반을 해서 한번 돌파를 해주게 되면 다음 라인으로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건 제가 지난주에 설명을 한번 드렸던 부분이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흐름, 어, 괜찮다는 흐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텔콘RF제약 한번 보죠. 텔콘RF제약 같은 경우 보시면 요건 또 지워졌네요. 자, 제가 어제 그제 이틀 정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이거였죠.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던 이 저항 라인을 일단은 돌파를 해준 흐름은 아주 좋았다. 근데 여기에서 맞고 일단 한번 떨어진 다음에, 맞고 떨어진 다음에 조금 더 확대를 해드릴게요. 자, 요걸 맞고, 어이구. 자, 요걸 맞고 떨어진 다음에 여기서 다음날 상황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다음날 도지가 나오면서 어, 애매한 상황을 만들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조정 아주 잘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그리고 나서 제가 처음 말씀을 드렸을 때 요 가격대가 아마 어, 육천오백 한 육십 원, 칠십 원 요 정도 라인이었던 것 같아요. 요 라인은 오십 원 정도였나요? 요 정도 육천오백 원, 아, 육천오백 원이었죠. 육천오백 원 정도, 육천오백이십 원 정도 요 라인은 돌파가 되어야 한다. 요 라인은 돌파가 되어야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다. 아니면 밑으로 내려오는 이 흐름에서 여기 지지가 한 번 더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일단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만 다시 한번 좀 밀린 흐름이고요. 밀린 흐름의 상태를 봤을 때는 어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시 오후장에 한번 더 쳐서 올려줄 가능성 높고요. 육천오백이십 원의 돌파 안착이 이루어지고 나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음, 한 칠천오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라인 요 정도까지는 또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칠천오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정도의 라인까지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요 정도까지는 가-, 가능하겠죠. 요 정도 칠천오백 원에서 팔백 원 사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에이치엘비의 그, 어, 이 블랙홀에서 조금은 벗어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흐름도 지금 현재는 괜찮습니다. 현재 흐름도 코스닥 흐름도 괜찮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던 육오팔에서 육육이 사이가 저항인데 지금 그 저항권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육육이까지만 안착이 돼주면 제법 괜찮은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뭐 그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요 포인트 돌파가 가능하냐 안 되냐가 일단 가장 중요한 흐름이다. 어, 코스닥으로 봤을 때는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오전장은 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